안녕하슈. 지금 프로폴리스를 담고 있습니다. 다 완성이 돼갖고 병에다 담는 중이요. 요거를 이제 우리 고등학교, 삽교고등학교, 제가 삽교고등학교 칠 회 졸업생이거든요. 그래갖고 거기에 좋은 일에 써달라고 보내려고 지금 담고 있죠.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중 장학생이었거든요. 그래갖고 장학금을 받고 다녔죠. 제가 밴드부였어 갖고. 그래갖고 지금 산속에 있으니까 돈은 못 벌으니까 이걸로 대신합니다. 제가 농사진 건 농사를 져갖고 만든 건데요. 좋은 일에 써달라고 프로폴리스 이걸로 대신 보냅니다. 좋은 일에 써주십시오. 어, 프로폴리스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우선 가장 쉽게 치아, 잇몸, 응? 위, 장 이런 데에 좋고요. 그래서 프로폴리스 치약도 나오잖아요. 이 벌 키우는 분들은 주로 많이 치약에다가 프로폴리스 이거를 조금 짜갖고 치약 칫솔에다 묻혀갖고 양치질 한다더라고요. 그럼 아주 좋대요. 그리고 이게 프로폴리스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요, 벌, 벌 집 제일 위에 위쪽으로 프로폴리스 망이라고 모기장 같은 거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덮어놓으면 이 벌들이 자기 집이 구멍이 쏭쏭쏭 뚫려 있으니까 그거를 다른 병균이나 이런 거 침투 못하게 그 사이를 얘들이 다 몇 달 동안 그거를 메꿔요, 다. 그러면 그거를 홀라당 사람이 또 채취해 갖고 먹는 거예요. 이게 자기들 보호하려고, 자기 집을 보호하려고 다 나무 같은 데서 채취한 물질인데, 그게 천연 항암제래요. 천연, 천연 항암제. 그래서 항암 치료하는 사람들도 이거를 같이 드신다더라고. 왜냐면 이거는 부작용이 없는 거니까, 천연이니까 같이 드시고. 하여튼 이건 겁나게 좋은 건가 봐요. 모르는 사람은 모르고 아는 사람은 겁나게 잘 알고 그러더라고. 저는 맨날 하루에 한 세네 번 그냥 아무것도 안 타고 저걸로 그냥 한 대여섯 방울 입에다 넣고 우물우물 하면은 이빨 같은 게, 잇몸 같은 거 아픈 게 없더라고요. 전에는 양치질하고 뭐 하면 잇몸 같은 데 피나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없더라고. 여기 와서 벌켜가며 얘를 하도 많이 먹어서 그런가. 하여튼 그런 거 없이요. 다른 건 몰라도 확실히 잇몸, 잇몸 치아 같은 데는 엄청 좋다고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어제는 동네 어르신들하고 날도 꾸물꾸물거리니까 마땅히 일을, 일하기도 그렇고 그래갖고 물고기 잡아서 먹자고 연락해갖고 간규. 잠깐 사이에 많이 잡았슈. 한 대접 넘게 잡아갖고. 어, 개구리도 겁내 많이 잡히더라고. 물고기랑 같이 돌아요. 돌 틈에 다 같이 숨어 있으니까. 개구리는 다 풀어주고 물고기만 뚜구리, 뭐 저거 산맥이, 쉬리, 피레미. 어제, 어제 꺽지는 못 잡았네요. 물이 너무 깨끗한 쪽으로 얕은 데로 가갖고 꺽지가 없었나. 꺽지는 안 나오더라고요. 너무 얕은 데로 갔나 봐. 그 뚜구리가 그 얕, 얕고 물 깨끗한 데 있거든요. 그래갖고 뚜구리 잡으러 가시죠. 그래서 뚜구리 잡으러 갔는데 그렇더라고요.
여기 어르신이 말씀하시는데 뚜구리는 자기들 젊었을 때는 다 드셨대요. 생으로. 생으로 드시고, 그것이 뚜구리 보고 그 어르신 말씀이 뚜구리가 옛날에는 비아그라라고 불렀대요. 뚜구리가 자기들은 하얗게 끈적끈적 이 메기처럼 그것도 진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미끌미끌. 걔들은 진짜 물 깨끗한 데만 살아요. 뚜구리는. 그건 확실해요.